오늘 본문을 한 줄로 표현하면 모든 사람이 아니 알아주지 아니하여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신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을 때 모든 사람이 몰라줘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때와 시기에 반드시 보상을 해주고 인정을 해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모르드개가 바로 그런 인물이었죠. 아하수에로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역대 일기를 읽게 된 것은 제 참으로 우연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었죠. 이는 택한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세심하고도 오묘한 섭리였습니다. 다시 말해 아하수에로는 자신은 깨닫지 못하였을지라도 유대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모르드개의 공적이 기록된 역대 일기를 읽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큰 공적을 세우고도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하였던 모르드개의 공적이 오 년 만에 지금 드러나는 그런 본문이 오늘 육 장입니다. 그것도 가장 극적인 순간에 드러나 인정과 보상을 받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치밀하게 섭리하셨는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사실 에스더서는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 단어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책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극적인 순간에 우리를 수렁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지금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으나 또한 모든 사람이 알아주지 아니하는 것 같으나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보상해 주고 인정해 주십니다. 여러분, 원수가 성도의 멸망을 준비할 때 하나님은 구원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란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본문 일 절에 그날 밤에 라는 표현을 보면 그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대단히 의미 깊은 표현입니다. 여기서 그날 밤에 라는 표현은 에스더의 잔치에서 돌아온 하만이 아내와 친구들을 모아놓고 높은 장대를 준비하여서 모르드개를 죽일 음모를 꾸미던 그날 밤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모르드개의 생명은 이제 위급한 상황이 되었죠. 그날 밤이 지나면 모르드개는 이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그런 위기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에스더나 유대인들이 급히 역시 이제 급히 와해될 수 있는 그런 다급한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 밤이 바로 그날 밤이었습니다. 아마 하만은 높은 장대를 준비하고 왕에게 고할 말을 마음속으로 다듬으면서 대단히 마음으로 분주했을 것입니다. 하만이 아침 일찍 대궐에 들어갔다는 사실은 그가 밤새 이 일을 준비했음을 증명하고 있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필이면 이 밤에 하나님께서는 아하수에로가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 원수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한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의 구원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가 소름이 끼치지 않습니까? 원수들이 우리를 멸망하려고 가진 수단과 방법을 아끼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러한 원수들의 올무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섭리하고 계신다는 사실인 거죠. 그래서 성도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믿음의 사람은 그 사람의 모든 순간에 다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 있다는 사실인 거죠. 그래서 성도가 해야 될 한 가지는 환경이 어떠하든 상황이 어떠하든 꾸준히 그리고 끝까지 믿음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그 순간에는 그 상황에서는 내가 손해보고 억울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상해주고 인정해 준다는 사실인 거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항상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의 삶을 세심하게 돌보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어, 때론 우리가 스스로 좌절하고 심지어 하나님이 야속하고 원망스럽기까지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안 되었을 뿐이지 일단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가차없이 나의 삶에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억울했던 일, 손해보았던 일, 피해를 입었던 일을 한꺼번에 하나님이 보상해주고 인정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모습인 거죠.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위기 상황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마치 순진무구한 아기처럼 잠을 잘 때가 많죠. 하지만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에게 타격을 가할 원수들을 우리에게서 물리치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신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에서가 칼을 들고 야곱을 마중 나오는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군대를 먼저 보내셨죠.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밤을 새워 기도하는 야곱과 함께하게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원수들의 음모로 말미암아 위기에 처했을 때, 원수들이 우리를 모해하기 위해 복수의 칼을 갈고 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이 있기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늘 이러한 확신 속에서 언제나 담대하고 강하게 믿음의 끈을 붙잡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듯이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또한 성도의 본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은혜 아래에 우리가 교만하지 말고 항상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육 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하만은 지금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기뻐하는 자가 누구인지 되묻지 않고 속으로 자기를 그렇게 한다고 지금 하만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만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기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이렇게 해서 그동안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기뻐하는 자에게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이 타는 말에 태워서 온 거리를 다니게 해야 한다라고 하만은 자기가 바로 그 장본인인 것처럼 생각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 결과 하만이 얻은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만이 원수와 같이 여기는 모르드개가 그 영예를 얻었던 것이죠. 하만 그 자신은 말을 붙잡고 외치는 마부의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수치를 당하고 말았던 것이죠. 이렇게 두 사람의 관계는 하루아침에 반전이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존귀하게 되었고 하만은 마부의 신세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사람이 한 번 교만에 빠지게 되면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의견을 듣지 않고 결국에 가서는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의 무덤을 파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마치 법칙과도 같습니다. 어느 누구도 교만한 사람은 그 길을 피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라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겸손은 영예를 얻는 지혜인 반면에 교만은 욕을 얻는 어리석음이다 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교만인 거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기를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우리는 점점 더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하만도 원래 그렇게 본래부터 사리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죠. 하만은 참으로 머리가 비상하고 치밀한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승승장구를 위해 교활할 정도로 지혜로웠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이죠. 그런데 모든 일이 순조롭게 너무 잘 풀려나가자 마음이 해이해지고 교만해져서 자기 무덤을 팠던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반드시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승승장구하려고 할 때 겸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이 잘 풀릴 때 태만에 빠지거나 교만에 빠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히려 엎드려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섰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바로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이미 우리의 판단력이 흐려져 있습니다. 보아도 크게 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바로 은혜인 거죠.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그것으로 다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원수가 우리를 멸망하려고 음모를 꾸밀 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여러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잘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원수 같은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늘 기도하는 일인 것이죠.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대 앞에 계셔서 그대에게 바른 길을 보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대 곁에 계셔서 그대를 팔로 껴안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대 뒤에 계셔서 못된 사람들의 나쁜 계획에서 그대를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대 아래에 계셔서 그대가 떨어지면 받아주시고 그대를 덫에서 끄집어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대 안에 계셔서 그대가 슬퍼할 때 그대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대 둘레에 계셔서 남들이 그대를 덮치려 할 때 막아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대 위에 계셔서 그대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처럼 은혜로우신 하나님은 그대에게 언제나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은혜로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복 주시는 분이심을 확신하면서 항상 겸손하게 말씀에 순종하며 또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